<laughs> 재밌죠? 비디오머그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
비디오머그는 이거 제가 이게 나름 방송인데.
왜? 컨텐츠에 나온 건데. 화제의 비머 컨텐츠를 씹어먹는 머그바쓰 제4화. 오늘은 독자 여러분이 직접 뽑아주신 주제입니다. 이름하여 둘이보다 하나 죽어도 모를 비머 띵작선 BEST 3. 네, 오늘 얘기 함께 나눌 비머러 소개하겠습니다. 자, 나와주세요. 아, 정말 감쪽 같은 등장. 이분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훈훈하죠? 잘생겼죠? 그래서 훈제 인턴, 우리 훈턴 웅수입니다. 인사 한번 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훈훈한지는 모르겠지만 네, 이번에 게스트로 합류하게 된 인턴 웅스입니다.
우리 인턴 웅수는 재밌게 본 비디오머그 컨텐츠 있어요?
그 이동국 안면슛이나 그 여자 월드컵 세리머니 논란 있잖아요. 제가 만들어서 그런 건지 몰라도 굉장히 재밌게 봤습니다.
아, 어쩐지 웅수가 만들어서 재미가 없더라고요. 저는 그다지 추천해드리고 싶지 않고요. 네, 그럼 본격적으로 머그바쓰 한번 출발하도록 할게요. 자, 그 전에 구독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 그리고 또 뭐 해야죠?
댓글도 꼭 남겨주세요.
평소 비디오머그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뭐예요?
비디오머그는 이제 똑같은 동일한 컨텐츠여도 재밌게 구성을 하고 재밌게 편집한다는 게 아무래도 큰 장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전형적인 인터넷 답변이죠. <laughs> 사실 뭐 비디오머그 하면 노잼이다, 좀 엄근진 이런 거 다 떠나서 비디오머그도 은근히 예능 잘해요. 그 증거가 이 컨텐츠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만미님이 꼽아주신 컨텐츠고요.
뭘 마실지 빨리 말해. 반칙이지 말이 많아. 뭘 봐, 해봐. 모래반지 빵야 빵야. 그게 나야.
<laughs> 재밌죠?
아, 이게 빵야빵야가 여기서 나온.
이 영상도 어떻게 봤어요?
그러니까 저는 원래 이 선수를 알고 있었어요. 근데 이게 그 진실이 한 십몇 년 동안 묵혀 있었거든요.
그쵸, 그쵸. 자, 그럼 이 컨텐츠를 뽑아주신 우리 만미님은 왜 꼽아주셨는지 읽어볼까요?
저는 모래반지 빵야빵야 영상이 너무 인상 깊었습니다. 보통 비머로 축구 영상을 많이 봤고 농구는 잘 몰라 처음 보는 농구 선수분의 처음 보는 짤들이었는데 너무 웃겨서 혼자 낄낄대며 봤거든요. 큰 웃음 주셔서 감사합니다. 한 번 더 보러 가야겠어요.
한 번 더 보고 싶은 컨텐츠가 그게 나야입니다. 다른 독자분의 댓글이 뭐 있는지 한번 또 볼까요?
네네. 더 럭 모조님이 아, 배꼽 잡고 사무실에서 웃음 참느라 뒤지는 에? <laughs> 뒤지는 줄 알았네.
아, 이거 그렇게 웃기진 않은데, 예, 뒤질 정도로 웃기진 않은데, 아, 네, 아무튼 이런 댓글 감사합니다.
지윤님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한 말이 뭐예요?
뭔 것 같아요, 용순?
아, 그게 외국인 선수한테 욕을 하는.
그게 무슨 말인 것 같아요? 뭐 딱 봐도 뭘 봐. 다음 띵작은 잉그리님이 뽑아주셨어요.
이게 대단합니다. 조회수가 얼마?
180만 2200개 1.1만 개가 달렸네요.
댓글이, 좋아요가? 비머 올 상반기 최고 히트 컨텐츠예요. 웅수는 이 컨텐츠 봤겠죠, 당연히?
네, 당연히 봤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바스코라는 래퍼가 있는데 그 빌스택스로 이름을 바꿔서 인터뷰한 게 너무 인상 깊었습니다.
아, 그쵸. 그쵸. 자, 이 컨텐츠가 참 대단한 게 실제 25년간 마약 중독자로 살았다가 정신을 차리시고 지금 재활치료사로 일하고 계신 분을 다룬 컨텐츠예요. 이분에게 또 상담받은 게 웅수가 말했던 누구?
빌스택스. 저는 이 컨텐츠를 보면서 좀 가슴이 아팠던 게, 그러니까 이분이 결국 자살 시도를 좀 했는데 이제 병원에 입원해 있자 이제 어머니가 이제 그러셨어요.
이미 너의 죽은 모습은 과거에 봤다. 지금도 이제 저는 이런 얘기하면 눈물이 날라 그래요.
댓글에도 그 한마디가, 어머니 한마디가 어떤 의미인지 가슴에 와닿고 공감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우리 웅수도 절대 마약을 하면 안 돼요.
<laughs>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혹시라도 실수로라도 마약을 했다. 그럼 어떻게?
한국마약퇴치운동본부 02-2679-0436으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180만 시청자분들이 본 이 컨텐츠, 이 띵작 어떤 댓글이 같이 있는지 또, 아, 바로 이 댓글이 다
RS 헤카테님께서 뭔가 좀 가슴에 꽂힌 듯한 말씀이네요. 이미 너의 죽은 모습은 과거에 봤다.
이 한마디에 다 농축이 돼 있어요. 이거 마약은 본인만 힘든 게 아니라 결과적으로 가족 모두를, 더 나아가선 사회 구성원에게도 피해를 끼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꼭 여러분 치료를 받으셔야 됩니다.
예, 박연수님이 왜 청불된 거죠? 청소년 시기에 마약 시작하셨다고 하셨으면 어른들보다는 유흥에 쉽게 빠져들 청소년들에게 더 적합한 영상이었던 것 같네요.
이게 왜 그러냐 했더니 유튜브에서 자체적으로 미성년자 관람 불가를 딱 박아버렸어요.
아, 진짜요?
그래서 성인 인정을 못하면 못 보게 되는데 이건 저희가 설정하는 게 아니라 저희도 좀 아쉬워요. 이게 교육용으로 쓰이면 더 많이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다음 댓글 한번.
사워디 캅간디님이 썸네일에서 박근혜인 줄 알았습니다.
아, 이게 의도한 거 아닌데 이런 댓글이 너무 많아요.
허경석인 줄, 정성호인 줄, 석구축구?
석구축구, 파크라이포 페이건 민, 이천수 닮은 에듀윌 아저씨, 또 정성호. 자, 그럼 다음 댓글 한번 볼게요.
네.
수유동 마이빙님.
믿고 보는 비디오머그 좋습니다. 네.
요즘 사실 좀 믿고 거르는 비디오라는 댓글이 많아서 좀 아쉽긴 한데 벌써 이제 마지막 컨텐츠예요. 젤리님이 추천하신 띵작이에요. 이름이 참 특이해요. 그 브리사 택시는 어디서 왔을까? 일단 함께 보시죠.
이게 우리나라의 최초에 만든 이게 시발 택시라는 차. 시발점이라고 그래서 시발. <laughs> 이 차가 시동 걸면은 딱딱딱 그래서 딸딸이라고 그랬어요.
우리나라에서 생산된 순수 우리나라 제작 차량을 정말 오래전부터 모아오신 원조 차덕후분의 얘기예요. 딱 보니까 어때요?
되게
안 봤나 본데?
이렇게 예전 차들을 모으고 계셨다는 분이 한 분밖에 없다는 게 되게 좀 놀라웠어요.
한 분밖에 없는지 사실 모르고.
네, 이 컨텐츠는 사실 시리즈물이에요. SCOPE라고 영상미의 끝장을 보여주겠다 작정하고 만들었던 컨텐츠인데 저희가 이게 한 거의 2박 3일 막 출장 가고 그래서 만든 건데 지금 조회수가 얼마?
7,000다리가.
이렇게 좋은 컨텐츠를 유튜브에서 낭비하게 둘 수는 없지 않습니까? 카드 나가고 있으니까 이거 꼭 눌러서 봐주시고요. 그럼 또 이 컨텐츠에는 어떤 댓글이 달렸는지.
이걸 제가 우두호나님이 말씀해 주시는 게 라고.
아, 이 컨텐츠에 나온 건데 컨텐츠에 C차가 있었어요. 차도 있었고.
근데 이걸 또 이렇게 연결해 놓으니까 약간 조금 예.
나라의 발견님이 달아주신 댓글입니다. 자, 대단하시네요. 안 그래도 가끔 영화나 드라마 속 옛날 세트장이라든지 소품을 보면 어디다가 가져온 걸까 궁금할 정도로 오래된 것들이 많은데 택시 운전사 속 브리다는 이렇게 나온 거군요. 자, 이렇게 해서 독자분이 뽑아주신 띵작 3개 다 봤습니다. 우리 웅스 오늘 어땠어요?
아, 오늘 우리 길이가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이제 긴장감을 많이 풀었는데 실제로 영상에 얼마나 추하게 나왔을지 정말 걱정되네요.
혼재 인턴 웅스 앞으로 활약이 더 거셀 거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오늘 출연이 끝 아닌가요?
끝인데 지금 간간히 댓글에 오히려 저보고 나오지 말라는 댓글이 있어서 혹시 그거 알아요? 직장인 괴롭힘 방지법이 시행되니까 예, 혹시라도 우리 부당한 지시 받거나 언제든지 여기 나와서 고발하세요.
네, 봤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저도 같이 고발하게.
여러분께서 저희가 아주 엄선해서 뽑은 이 작품들 꼭 다시 한번 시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울러서 더 멋있는 더 뛰어난 컨텐츠 우리 비머가 고생해서 만들고 있으니까 매일매일 비디오머그 유튜브 홈페이지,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등등 주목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